아침이다. 올해도 뭐를 할까라. 올해도 어떤 일이 생길까라. 뭐로 만들지? 금? 금으로는 뭐를 하지? 당근을 만들기는 아직 일러. 오늘 나 이사를 가야 돼. 이사. 오늘 나 이사를 가야 하기 때문에 여기에는 너무 위험한 녀석들이 많아. 이런 좀비 같은 거 말이지. 받아라, 이 나쁜 녀석. 아직은 배고프지 않으니까 먹지는 말아야지. 닭은 못 참지. 무조건 비상식량으로 챙겨놔야겠다. 버섯도. 버섯은 아무데나 둘 수 없나봐. 먼저 왜 이렇게 안 캐져? 우와, 모든 것이 팡. 미리 곡괭이나 캐봐야겠다. 오, 오, 도대체 얼마나 걸리는 거야? 우와, 거의 다 남았어. 이제 다 캤으니까 이거 가지고 이거 더 만들어야겠다. 히히히, 조약돌 엄청 많이 물었지롱. 이제 가볼. 응? 무슨? 오, 약간 흔들려. 도망쳐! 아! 아! 수영을 못해요. 난 수영을 못해. 아! 아, 안 돼. 이럴 수는 없어. 두고 봐라. 두고 봐라, 이 녀석들. 언젠가 나는 새로운 마을을 찾고 말 거야.
분명 나는 이런 마을을 찾고 싶어. 이런 건물 많은 마을. 아, 이 깜짝이야. 뭐야? 어? 내가 원했던 마을이 드디어 나왔네. 지도에서 본 것과 완전히 똑같아. 여긴 어디야? 따, 따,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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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저쪽에 누가 보이시는데? 어? 저거 설마? 아니, 저 사람 설마. 당신 설마? 어? 저기요! 저기요! 스트라이더 대통령님 여기 있었어요? 돌아왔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보시네요. 오, 기뻐요. 저는 지금 스트라이더 대통령을 보았기 때문에 저는 기뻐요. 항상. 우후. 그래? 참고로 나도 너를 오랜만에 만나네. 어? 아우, 근데 스트라이더 대통령님, 요즘은 왜 안 보이신 건가요? 스트라이더 대통령님께서. 응? 요즘은 내가 뭔가 회사에서 면접 보느라 잘 보이지가 않아. 그렇기 때문에 이 유리 좀 고쳐줄래? 아, 유리? 그래, 간단하죠. 자, 여기에다가 하면 완성. 응, 고맙다네. 비가 올 때 물이 새지 않아서 다행이야. 스트라이더 대통령님, 한 가지 제가 자랑거리 보여주려고 했었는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응, 뭔데? 자, 따라오셔요. 스트라이더 대통령님은 핵폭발로 인해 난 희생하는 줄 알았는데 다행으로 살아남으셨네. 역시 대통령은 죽지 않는 법. 자, 한 가지 말씀드리겠지만 올해 제가 화석에 핵폭탄을 터뜨려 terraforming 시킬 겁니다. 응? 무슨 소리 아닌걸요? 저를 믿어주세요. 핵폭탄을 터뜨리면 물이 생겨서 생명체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아진대요. 거짓말 아니지? 네. 한번 진짜로 가본다. 네. 자, 먼저 이게 제 집이거든요. 제가 만든 TNT 집. 응, 잘 만들었네. 여기는 크리퍼 생성기가 여기 서바이벌에 있는. 근데 잠깐만, 왜 나한테는 왜 이제 도구가 왜 없어진 거지? 아니, 도구가 왜 없어진 거야? 이상하다. 도구가 없어졌네. 뭐 어쨌든 여기에다 스트라이더님 여기 바라보세요. 여기다 설치. 이 녀석이 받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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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잠시만! 우와! 어! 어! 자, 스트라이더 대통령님, 여기는 이제 우주왕복선인데 이거 타고 갈 거예요. 저는 이제 기대해 주십시오. 나와라! 초고속 장치 이동 완료! 자, 이제 가보자. 스트라이더 대통령님, 저 여기 있어요. 그러면 출발해볼까요? 자, 눌러볼까요? 무슨, 자, 잠시만! 뭐야? 와! 그날 그 로켓은 폭발해서 아쉽게도 화성은 테라포밍이 될 수 없겠지만 오늘날의 첫눈이 내린 것이다. 그러면 끝!